오, 게럴드, 잘 왔다.
폐하가 머무르시기에 에세가 너무 누추한 것 같아 송구스럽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예의를 차릴 필요는 없다. 그것보다 지금 성지 원정군 대장 자리가 비어있는데 귀관이 맡아야겠어.
제가 말입니까?
그래, 휴 자리 말이야. 물어보지 않겠네. 맡겨. 귀관 말고 할 사람도 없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이게 아니야.
야, 게럴드 대장님.
부탁이다. 지금은 너무 힘들다.
아니야, 축하해주려고 하는 거야.
그래.
개인적으로는 배가 아프다만 일단 축하는 해주겠다.
진심이라면 고맙게 받겠다.
휴 대장의 일은 안 됐어.
네 말이 맞았던 것 같다. 매그나이어에 대한.
내가 확신이 있었다면 더 밀어붙여서 얘기를 해볼 수도 있었겠지. 뭐 그건 그렇고 남쪽에서 마족이 움직이는 것 같다.
남쪽?
어제 수색 돌다가 다크엘프 한 놈을 잡았다. 측량병이라고 해. 무슨 뜻인지 알지?
진을 치려고 하는 건가?
고문에서 얻어낸 건 없었고 몸에 지니고 있던 이 쪽지 하나 찾았다. 더러워 죽는 줄 알았어. 이틀 후 남동쪽으로 대규모 수송대가 지나갈 모양이다. 척후병을 놈들이 지나가는 위치에 보내는 왔고 어떻게 할지는 알아서 해라.
고맙다. 월든이 보낸 척후병을 기다려야 돼. 이봐, 루퍼트.
휴대장 자리를 꿰차고 앉으니 좋냐? 나쁜 놈.
뭐라고 해도 난 할 말이 없다. 술만 적당히 먹어라. 몸에 좋지 않으니까.
시끄러워.
게럴드 대장.
이틀 후에 마족이 남쪽으로 올 모양인 것 같다. 월든이 척후병을 보냈으니까 좀 있으면 자세하게 알게 되겠지. 어쨌든 부대를 준비시켜놔.
알았어, 대장. 대장, 척후병이 돌아왔어. 우든 쉐이드를 통과했고 내일 해질 무렵에 로즈레인을 통과할 것 같아.
가깝지 않아. 그놈들이 로즈레인을 지나고 나면 기습은 힘들어지는데.
어떻게 할까, 대장?
지금 당장 떠나자. 서둘러 가면 로즈레인에서 놈들을 기습할 수 있어. 녀석들 방심하고 있을 거야.
알았어, 대장. 성문에 부대들 대기시켜 놓을게.
아슬아슬하게 도착했군. 조금 있으면 적 수송대가 남쪽으로 이동한다. 여기서 괴멸시킨다. 준비해.
월든이 의외의 일을 했네, 대장.
그러게.
월든이 알아낸 정보대로라면 적 수송대가 남쪽을 통과하기로 되어 있다. 이 지역은 서에서 동으로 절벽이 가로지르고 있어서 남쪽으로 가는 길은 이쪽뿐이다. 우리는 적 수송대가 지나는 길목에 함정을 설치하고 적을 기습한다. 이번 작전은 적에게 우리 계획을 노출시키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적과의 전면전은 되도록 피한다. 이상. 시간이 다 되어가는 것 같다. 헬렌, 얼마 남았지?
모래시계 한 번 정도 대장.
시간 내에 도착은 할 수 있겠다. 헬렌, 시간을 계속 체크해줘.
표시해놓을게 대장.
좋아. 예정대로 적 수송대가 지나는 길목에 함정을 설치하고 매복자를 기다리다가 적 정찰대다.
그냥 다가가면 도망가서 다른 돼지들을 부를 거야.
정찰대가 가까이 왔을 때 기병대가 달려가 해치운다. 우리가 직접 쫓아가서 잡는 건 힘들 것 같다.
기병대로 적 보병대를 관통하면 크게 피해를 줄 수 있어. 적 정찰대가 도망가!
놈들에게 알리기 전에 잡아야 돼!
네, 이동하라!
좋아. 정찰대는 잡았다. 계속 이동하자.
보병대가 적을 적 보병대입니다. 짱났습니다.
엄청 많군.
저걸 다 어떻게 한다.
휴대장이 도로 올 거야.
루퍼트 정신 차려! 휴대장은 죽었어! 이렇게 하자. 우선 보병대가 표시한 곳에 함정을 최대한 많이 설치하고 적을 유인한다.
잘 될까? 휴대장도 없는데.
함정을 지나서 살아남은 녀석들은 기병대와 우리가 해치운다. 공병대, 함정 설치. 함정 설치가 끝나면 놈들을 유인하면서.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루퍼트, 너만 힘든 게 아니야.
작업을 마쳤습니다. 네가 휴대장을 버렸잖냐?
그때 휴대장과 같이 싸웠으면 태아까지 위험했어.
시간이 없어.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런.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슬슬 움직이자고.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돼지들이 움직인다.
함정 쪽으로 끌고 가자. 빨리!
놈들과 교전한다.
돼지들이 밟았다! 다들 수고했다. 수송대가 오기 전까지 시간이 얼마 없다. 너!
미안하다, 엘렌 게럴.
괜찮아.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 중에 하나인 것 같아.
대장, 남서쪽에서 적들이 오고 있어.
용병대는 뒤로 빠져. 우리가 적을 묶을 테니까 기병대가 지원해줘. 긴장을 늦추지 마.
추가 내려주십시오.
아주 들에게 어울리는 것 뿐이다. 돼지들의 정이 공격대 빨리 움직여! 위치에 함정을 설치할 수 있을 만큼 해!
대기 중이며 공격대 이동하겠습니다. 새로운 명령을 주십시오.
다들 준비됐지? 내려 넓힌다!
지시해 주십시오.
도착할 때까지 모래시계 절반이 남았어, 대장.
동맹이 작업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작업을 마쳤습니다. 동맹이 작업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작업을 마쳤다. 긴장을 늦추지 마라.
동맹이 작업을 시작했다. 명령입니까? 동맹이 작업을 시작했다.
엑셀.
작업을 마쳤습니다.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작업을 마쳤습니다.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작업을 마쳤습니다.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대장, 공병대 작업이 모두 끝났어.
전부대 매복 위치로 이동해! 눌러! 다들 준비됐지?
조금 있으면 수송대가 도착할 거야. 서둘러야 해, 대장.
야, 스콜피온 둘, 보병대 하나, 나머지는 공병대군.
온다.
적들이 함정을 밟고 나면 기병대가 살아남은 공병대를 만든다. 살아남은 돼지 보병대와 스콜피온 이쪽이 만든다.
기다리고 있었어.
함정을 놓치지 마라. 신혼이들의 영광을 위하여! 아군 전사이다! 그들에게 어울리는 머리다! 아재는 머리를 차! 이건 죽음뿐이다. 신혼이들의 영광을 위하여!
여기는 최강의.
적 수송대가 모두 전멸했습니다. 상대가 적을
모두 수고했다. 어서 에세로 돌아가자.
전멸시켰습니다.
깔끔하군. 공병대, 기병대, 수고했다.
응.
어서 에세로 돌아가자. 국왕 폐하가 기뻐하실 것이다. 어떻게 마족들이 에세?
에세가.
수송대는 미끼였나? 빌어먹을.
누군가 온다. 살았다.
이봐! 여기 어떻게 된 거지?
게럴드 대장대가 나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마족이 들이닥쳤습니다. 월든 대장이 폐하를 겨우 대피시키긴 했습니다만 에스는 이 꼴이 되었습니다. 도망치지 못한 마을 사람들과 남아서 싸우던 몇몇 부대는 모두 죽었습니다.
폐하는 그럼 히로니덴으로 가신 건가?
예, 그렇습니다.
알겠다. 엘렌, 이 병사에게 음식을 좀 주고 상처를 봐줘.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게럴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히로니덴으로 가보자.
황당해, 황당하다고!